사단법인 한국장애인 마이스협회 심만섭 이사장은 지난 십 일 장상수 대구광역시의회 의장과 시의회 의장실에서 면담을 하고 협회 발전 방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을 나눴습니다. 장상수 의장은 이 자리에서 한국장애인 마이스협회 고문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나갈 예정이며 장애인들에게 많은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다양한 방안들을 연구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심 이사장은 협회는 지난 한 해 동안 장애인들과 취약계층들의 물심양면으로 많은 일들을 해서 지역민들로부터 칭찬을 들었지만 올해에도 연초부터 많은 사업들을 해나가고 있다라면서 많은 지원과 관심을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협회는 지난 삼월 사일 경북 영주에 있는 국립산림치유원에서 나눔의 숲 캠프를 열어 협회 회원들이 많이 참여하며 이번 캠프에서 회원들은 숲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활기를 불어넣는 행사를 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특히 장애 회원들이 참여해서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 협회 내에 장애인 인식 개선 센터를 통해 직장 장애인 인식 개선 강사 양성은 물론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에서 열린 강사 지원 사업 위탁 운영을 위한 공모 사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강사 양성에는 기존의 네 명 강사에 추가로 세 명의 예비 강사들이 합격하며 강사 교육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한편 사단법인 한국장애인 마이스협회에는 장애인 권익 및 복지를 위한 학술 연구와 장애인 자립자활 교육사업, 장애인 마이스 지도사 양성사업, 청년과 함께하는 장애인 봉사활동 지원사업, 장애인 건강과 복지를 위한 지원사업 등을 올해 사업으로 구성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현재 대구 중앙회가 활발하게 운영되는 데 이어 대구 수성구지회와 달성군지회, 동구지회, 달서구지회를 운영 중이며 협회 내에 건강재활복지센터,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센터 등 다양한 조직을 두고 활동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